이번 시간에는 scale, 확대 및 축소를 하는 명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시간에 배웠던 회전이라는 명령과 어, 하위 명령, 옵션이 동일합니다. 그리고 기준점을 찍고 확대 및 축소를 하게 되는데요. 그때 기준점도 rotate와 마찬가지로 움직이지 않고 고정된 점이다라는 것만 잘 생각하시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각형을 또 그릴게요. 백, 오십이라는 사각형을 그리고 확대를 하는데, 음, 물체 확대라고 하는 것은 X축이 늘어나면 Y축도 늘어나야 돼요. Y축 높이로는 가만히 있고 X축으로만 늘어나게 하고 싶다라는 건 확대가 아니라, 어, 늘리기라고 하는 stretch라는 명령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확대는 X축이 늘어나면 Y축도 그만큼 같은 비율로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해보겠습니다. 명령 scale, 단축키는 에스씨, 물체 선택하고요. 기준점을 지정하라고 합니다. 기준점은 저는 왼쪽 아래점을 한번 잡아볼게요. 왼쪽 아래점을 기준으로 축척 비율을 지정하세요 라고 하는데요. 두 배 확대하고 싶으면 이, 세 배 확대하고 싶으면 삼을 적으시면 됩니다. 두 배, 이라고 적으면 이렇게 커졌는데 사이즈를 한번 확인해 보죠. 사이즈를 보시면 이백, 이백에 백이죠. 치수로 확인하셔도 되는데요. dist라고 디아이, 왼쪽 아래와 오른쪽 상단을 찍어 보시면 이렇게 비스듬한 길이는 이백이십삼이지만 X축이 이백, Y축이 백이다. 가로 세로 거리 한꺼번에 확인도 가능하겠죠. 자, 다시 이 사각형을 줄여 볼게요. 명령은 에스씨, scale, 물체 선택하고요. 왼쪽 아래점을 기준으로 똑같이 잡겠습니다. 그리고 원본을 놔두고 그리고 줄이고 싶어요. 그러면 복사 쓰면 되겠죠? 카피 복사. 자, 반으로 줄이고 싶어요. 얼마를 주면 좋을까요? 반으로 줄이려면 영 점 오를 주시면 됩니다. 영 점 오. 반으로 줄이겠다 라고 하면 디아이 Dist. 다시 대각선을 그어보시면 반으로 줄었으니 이백에서 다시 백이 되고 Y축은 오십이 됐어요. 그죠? 자, 얘를 다시 한번 더 줄여 보겠습니다. scale, 물체 선택, 기준점은 왼쪽 아래로 찍고요. 똑같이 복사 옵션 사용하고 해볼게요. 그런데 이번에는 이 물체를 반을 줄이는 게 아니라 제가 삼분의 일을 줄이고 싶어요. 삼분의 일을 줄이겠다 라고 하면 얼마의 값을 넣어야 될까요? 아까 반이 영 점 오였죠? 삼분의 일을 하면 영 점 삼삼삼삼 계속 무한대로 나가는 숫자가 되겠죠. 계속 찍지 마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일 슬래시 삼, 삼분의 일이다. 세 배만큼 줄어든다 라고 하면 삼분의 일을 적으시면 되고요. 아까 영 점 오도 일 슬래시 이, 이분의 일을 적으면 영 점 오의 값이 되는 거예요. 엔터 해보면 아까 이 가로가 백이었으니 dist 대각선을 찍어보시면 X축이 삼십삼 점 삼삼삼삼, 여기서 끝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무한대로 계속 숫자가 이어지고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줄이거나 확대를 할 수 있고요. 자, 이것도 참조라는 기능이 가능합니다. 참조. 자, 제가 여기 작은 사각형을 하나 더 복사해 오고요. 이 사각형이 이 정도의 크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이 크기가 얼마인지 어, 정확히 소수점까지 일치를 해야 된다라고 할 때 scale, 사각형 선택, 기준점을 찍고요. 자, 참조 쓰겠습니다. R Enter. 길이가 사각형의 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어디까지? 여기까지 붙이겠다 하면 이렇게 되겠죠. 길이가 얼만지는 모르지만 이미 지정되어 있는 선에 맞춰주겠다라고 하는 게 참조입니다. 어, 원하는 크기만큼 늘릴 때 쓰면 좋겠죠. 그리고 지금 rotate와 scale이 두 개를 동시에 활용하는 align이라는 명령, 정렬하는 명령이 있어요. 그 기능을 활용하시면요, move와 rotate와 scale을 동시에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 조만간 그 명령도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잊지 말고 강의 계속 열심히 들어주시면 곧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